안녕하세요, 드림원입니다. 자, 오늘은 광명 철산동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쪽 부동산에 개인적으로 일이 있어서 잠깐 들렸고요. 이쪽에 온 김에 아파트 한번 살펴보고 한번 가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도덕파크 2단지에서 1단지로 넘어가는 그 상가고요. 굉장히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부동산과 은행, 뭐 학원 여러 가지 있고요. 바로 앞에 오른쪽 펜스 쳐져 있는 부분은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인데요. 2021년 3월에 이제 입주 예정입니다. 지금 한참 공사 진행 중에 있고요. 바로 왼쪽 편엔 지금 브라운스톤 2차 그리고 1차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쪽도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예. 브라운스톤 2차 같은 경우는 지금 34평 기준으로 거의 7억 가까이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이 사실 골목이 너무 좁아가지고 다니기 좀 불편하긴 한데, 예, 지금 낮이라서 이렇게 많이 안 막히진 않지만 뭐 출퇴근 시간이라든지 그런 붐비는 시간에는 차가 좀 막히기도 합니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저 앞에 보이는 데가 광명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준공 2007년 12월이고요. 426세대. 이쪽에 푸르지오 아파트나 브라운스톤 1차, 2차 이 아파트들이 사실 선호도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전부 다 이제 고바위 경사 위에 있거든요. 경사 위에 있다 보니 여름에는 덥고 힘들고 땀나고 겨울에는 미끄럽고 약간 위험하고 뭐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는 그런 부모 입장에서는 저 애들이 좀 마음껏 뛰어놀기도 좀 부담스럽고, 그리고 뭐 유모차 태워가지고 애들 이제 뭐 어린이집이라도 보내려고 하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체력적으로 좀 힘들기도 하죠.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선호도도 약간 떨어지고 가격도 상당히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주민들은 이 아파트를 매매로 거주하는 것보다 전세로 거주하는 걸 더 선호했어요. 그래서 2016년 봄쯤에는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한 2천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습니다. 2016년 3월쯤에 제가 임장 다니면서 이제 갭 투자로 하나 사놓으려고 이제 답사를 많이 다녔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부동산 소장님이 푸르지오 아파트는 차로 치면은 이제 풀옵션, 그리고 이제 광명 브라운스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깡통 아파트, 뭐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된다고. 예, 이제 그게 이제 브랜드 차이겠죠. 아무튼 그 푸르지오나 이제 브라운스톤 둘 다 아파트가 좀 고바위 언덕에 있어서 조금 이제 선호도는 많이 좀 떨어졌던 그런 아파트긴 한데, 지금 와서 보면은 굉장히 아파트 값도 많이 올랐고, 도덕파크나 그 하안 주공 5단지에 비해서 연식이 그래도 2006년식, 2007년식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오래된 아파트는 아닙니다.
그리고 브라운스톤 2차 같은 경우는 경사가 좀 있어서 위에 동 같은 경우는 올라가는데 좀 불편했었는데 엘리베이터가 한 2년 전쯤 이렇게 설치가 됐어요. 그래서 편하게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단지 위쪽으로 도보를 이용하지 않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 있게 됐습니다. 브라운스톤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거를 부동산에 가서 매도 계약을 하고 나서 알았어요. <laughs> 그거를 진작 좀 알았으면은 조금 더 가지고 있거나 좀 천천히 팔았을 텐데, 부동산에서 매매 거래를 하고 이제 가봤는데 이제 엘리베이터 설치를 하고 있더라고요. 상당히 좀 착잡했습니다. 브라운스톤 2차를 제가 2016년 4월에 34평형, 무려 34평형을 갭 2,100만원에 샀어요. 그러니까 3억 8,600에 사가지고 전세를 3억 6,500에 놓은 거죠. 그래서 2,100만원에 34평형 아파트를 구입을 했는데, 요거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가지고 이제 금방 팔았습니다. 4억 4,600에 팔았어요. 팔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거의 1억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저처럼 투자하시면 안 돼요. 아파트 사셔가지고 서울이나 광명 이런 데 입지 좋고 연식도 괜찮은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4년 이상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셔야 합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사고 팔고 와리가리 하면은 저처럼 돈 많이 못 벌어요. 여러 가지 시행착오는 제가 다 겪어봤으니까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고 성공적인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네, 왼쪽 편에는 철산동 상업지역이고요. 여러 가지 술집이나 음식점, 그리고 은행, 경찰서, 이천인 아울렛, 웬만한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곳입니다. 네, 이쪽에서 웬만한 거 다 해결할 수 있어요. 네, 제가 오른쪽 편에는 철산푸르지오하늘채 아파트고요. 이 아파트는 현재 철산래미안자이 아파트와 대장 아파트를 앞다투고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두 아파트 시세는 거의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철산푸르지오하늘채 같은 경우는 이제 철산역과 좀 더 가깝고, 래미안자이 같은 경우는 이제 초중고등학교를 끼고 있고 아무래도 브랜드에 좀 앞서 있다 보니까 그런 선호도가 좀 높은 편입니다. 우열을 좀 가리기는 힘들지만 둘 다 되게 좋은 아파트예요. 자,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철산래미안자이 아파트가 지금 보입니다. 철산래미안 자이는 2072세대고 총 17개 동, 연식은 2009년 11월이네요. 24평 기준으로 최근에 8억 이상에 다 거래가 됐고요. 34평 같은 경우는 지금 10억대, 11억까지 이렇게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주가 멋있어요. 래미안과 자이, 국내에서 1등, 2등 하는 브랜드가 합쳐서 만든 그런 컨소시엄 아파트인데, 브랜드도 괜찮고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그런 철산의 대장 아파트입니다. 저 앞으로는 광명 두산위브트레지움 아파트가 보이는데요. 이 아파트도 철산래미안자이 그리고 푸르지오 하늘채와 마찬가지로 2009년 11월 준공이고, 그리고 1248세대 총 9개 동으로 이렇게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동간거리도 넓고 살기 좋은 그런 아파트예요. 그리고 제 앞에는 이편한세상 센트레빌 아파트가 보입니다. 이 아파트는 좀 전에 부동산 소장님한테 들은 얘긴데, 도덕파크 1단지에 사시던 현재 도덕파크 1단지에 살고 있는 그 세입자가 로얄동이죠. 그 101동 24평형을 5억 5천인가 구입을 했대요. 그런데 뭐 시간이 얼마 안 가서 가격이 좀 많이 조금 올라서 6억인가 이렇게 팔았다고 합니다. 뭐 1년 안 돼가지고요. 1년도 안 돼서 6억에 팔았는데, 지금 이 아파트 가격이 24평형 기준으로 한 8억에서 9억 정도 하거든요. 동양이 한 8억 초반 정도, 남향이 한 9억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지금 세입자분이 전세로 살고 계시는데, 소장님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도덕파크 2단지 방 2개짜리 17평형 아파트에서 거주하시다가 지금 도덕파크 1단지에 지금 들어오셨거든요. 근데 참 몇 년 전에 이렇게 매매가 전세가 차이 별로 안 날 때 나중에 입주하기 위해서 이렇게 과감하게 이편한세상 센트레빌 아파트를 구입을 하신 건데,
뭐야 이거?
단기간 내에 아파트 값이 좀 오르고, 그리고 주변에서 뭐 집값이 떨어진다, 뭐 앞으로 불안하다, 뭐 그런 얘기를 들었나 봐요. 그래서 뭐 그 부동산 사장님은 당연히 그거를 가지고 101동을 가지고 계신 줄 알았는데 물어보니까 이미 정리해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광명이든 서울이든 입지 좋고 똘똘한 아파트 한 채를 어렵게 마련하셨다면 그거는 나중에 팔아서 더 좋은 곳으로 가지 않는 이상 절대 파시면 안 돼요. 이렇게 괜찮은 곳에 1군 대단지 브랜드의 이런 준신축급 아파트는 시세가 오르든 떨어지든 장기간 실거주 하시면서 그냥 시세를 잊고 사시는 게 돈 버는 길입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부동산을 투자해 본 적도 없고 진지하게 공부를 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차라리 이렇게 잊고 사시면서 그냥 실거주 목적으로 장기간 거주하는 게 내 재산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세금이 무겁고 규제가 많을 때일수록 똘똘한 부동산 한 채는 쉽게 팔면 안 됩니다. 지금 광명 푸르지오 아파트 그 후문 쪽으로 왔고요. 이 아파트 바로 뒤쪽에는 이렇게 도덕파크 산이 있어서 굉장히 공기도 좋고 이제 쾌적한 그런 자연 환경을 느낄 수 있습니다. 참 이 새 아파트가 2007년식 아파트가 바로 뒤쪽에 있고, 이 앞에는 이제 재개발을 앞둔 그런 이제 주택가가 보이네요.
이쪽에 재개발 예정인 광명 12구역은 2020년 3월달 벌써 이제 사업 시행 인가가 났고요. 2021년 상반기쯤에 이제 관리 처분이 예정돼 있고, 한 2025년 정도에 이제 아파트를 이제 준공할 계획으로 잡혀 있습니다. 광명 12구역도 아무래도 도덕산 중턱에 있고, 이제 푸르지오와 마찬가지로 그 언덕이 상당히 고바위가 좀 심한 편입니다. 그렇지만 철산역 지하철역과도 매우 가깝고, 아무래도 이제 GS건설 국내 최고의 그 1군 브랜드가 이제 들어서고, 총 2097세대 규모로 굉장히 대단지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광명의 시세를 리딩할 그런 대장 아파트로 탈바꿈될 예정입니다. GS건설에서 지하 7층부터 29층까지 이제 19개 동으로 지을 예정인데, 특이한 점은 보통 아파트를 지을 때 평지에 있는 아파트는 지하 2층에서 뭐 주차 대수가 많다고 하면 지하 3층까지도 가긴 하는데, 지하 7층이라는 점은 여기가 굉장히 고바위라는 점이에요. 물론 이제 철산역의 초역세권인 그런 입지적인 장점은 있지만 언덕이라는 그런 좀 변수가 있기 때문에 참 앞으로 여기가 어떻게 바뀌어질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평지에 한 10년차 된 아파트랑 고바위의 새 아파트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면 10년차 된 평지 아파트를 선택할 것 같은데, 구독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바위 아파트에서 몇 년 이상 사신 분들은 이 평지 아파트의 소중함을 이 가슴 깊이 정말 간절하게 이 평지 아파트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 고바위를 막 여름과 겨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고생하신 분들은 평지 아파트의 소중함을 진짜 누구보다 더 잘 알 거예요. 네, 그게 다 바로 다 시세에 다 고스란히 반영이 됩니다. 철산동의 아파트 좀 둘러보는 김에 도덕파크 1단지 지하주차장 한번 갔다 왔습니다. 도덕파크 아파트는 굉장히 이제 살기도 좋고 주민들의 그런 만족도가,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아파트예요. 방금 여기 보이시는 이 차단기도 예전엔 없었는데 한 4년 전쯤인가 이제 새로 생겼어요. 이제 관리비 모아가지고 이제 만들었나 봅니다. 네, 바로 옆에 이제 유치원 바로 보이고요. 길 따라서 이렇게 언덕이 좀 있어서 조금 이렇게 쭉 내려가셔야 됩니다. 네. 조금 전에 지하 주차장을 한번 갔다 왔는데요. 도덕파크 1단지 아파트는 대부분의 동들이 지하 주차장과 엘리베이터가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101동과 105동만 유일하게 연결이 돼 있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101동이 남향이고 지하철역과도 가까워서 가장 로얄동입니다. 도덕파크 24평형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101동을 구입하시면 실거주 만족도도 높고 나중에 팔 때도 더 높은 가격으로 팔 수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는 동입니다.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아무래도 로얄동 로얄층을 선택하는 게 뭐 여러모로 좋겠죠.
자, 오늘은 이제 철산동 아파트를 비 오는 날, 이 여름철 장마철에 한번 돌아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